이번 뉴스는 오늘 공개될 겁쟁이 이찬원, 최고 겁쟁이와 최강 담력인에 선정된 트롯맨 에프포 멤버는 누구일지 팬들의 눈길 끌었다입니다. 그 다음으로 자세한 내용입니다. 잘 들어주시기를 바랍니다. 뽕숭아학당 이찬원이 담력 훈련에서 겁쟁이 이찬원으로 변신, 반전 예능감으로 웃음 폭탄을 선사한다. 구월 이십삼일 방송되는 티비 조선 뽕숭아학당 이십 회에서는 이찬원이 아듀 서머 납량 특집에서 진행된 담력 훈련 도중 그 누구보다 큰 목청으로 비명을 내지르는 데 이어 트롯맨 에프포 멤버들도 지금까지 볼 수 없던 레전드 예능감을 아낌없이 발산한다. 행선지가 어디인지 모르는 채 화기애애하게 수업 장소로 이동했던 이찬원과 트롯맨 에프포는 스쿨뽕버스가 점점 외진 곳으로 향하자 두려움에 사로잡혔던 상태, 심지어 찬또 위키력을 가동해 휴대전화로 지도를 확인한 이찬원이 너무 무섭다. 지금 여기 지도에도 나오지 않는 곳이다라고 주변 상황을 공유하자 트롯맨 에프포 멤버들은 더욱 멘붕에 빠졌다. 결국 한밤중 아무도 없는 깊은 산속 폐건물 앞에 도착한 이찬원은 담력 훈련 시작 전부터 공포심의 말수가 줄어드는 모습으로 웃음을 안겼다. 더욱이 이때 겨우 입을 뗀 이찬원이 아직도 잊을 수 없는 순간이 있다. 초등학교 오 학년이었다라며 새벽 두 시에 일어난 순간 의문의 소리를 들었다는 미스터리 경험담을 털어놓자 이찬원은 몸서리치며 공포에 벌벌 떨었고 현장 공포지수도 수직 상승했다. 무엇보다 본격적인 담력 훈련에 들어가자 이찬원은 각양각색으로 두려움에 대처하며 제이의 자아를 등장시켜 눈길을 끌었다. 그런가 하면 이찬원은 담력 훈련장 곳곳에 숨겨져 있는 미션 수행에서 최종 꼴찌를 차지하면 기상천외한 벌칙을 수행해야 하는 특별 이벤트까지 진행했다. 과연 담력 훈련에서 최고 겁쟁이와 최강 담력인에 선정된 트롯맨 에프포 멤버는 누구일지 웃음 폭발한 담력 훈련기부터 최종 벌칙자까지 주목된다. 제작진 측은 트롯맨 에프포는 납량 특집에서도 깨알 웃음을 터뜨리며 그동안 쌓아온 예능감을 톡톡히 발휘했다며 트롯맨 에프포에 쌓인 사생 매력으로 귀신마저 뽕동단결시킬 납량 특집 아듀 서머 편을 기대해달라고 전했다. 한편 티비 조선 뽕숭아학당 이십 회는 이십삼일 오후 열 시에 방송된다. 관심 많이 부탁드립니다. 이 뉴스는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찬원 부와 명예 얻은 건 아니지만 성공했다고 생각해. 미스터트롯 미 이찬원이 반전 매력을 드러냈다. 패션 매거진 싱글즈가 이십이일 이찬원의 화보와 인터뷰를 공개했다. 트로트 신드롬의 중심에 선 이찬원은 이번 화보에서 자신의 매력을 십 분 발휘하며 다양한 옷을 소화했다. 아버지와 외할머니의 영향으로 어렸을 때부터 트로트를 듣고 자라며 트로트 가수에 대한 꿈을 키워왔다고 전한 이찬원은 십 대, 이십 대 팬들의 전폭적인 지지를 받으며 세대를 아우르는 미스터 트롯으로 자리매김했다. 남녀노소 구분 없이 전 세대가 트로트에 반응하는 큰 변화의 축제에 함께하고 있는 것이 영광이라고 전한 이찬원은 미스터 트롯을 하면서 트로트 가수에 대한 꿈을 이뤘지만 특히 사람을 얻었다. 지금 함께하고 있는 영웅이 형, 영탁이 형, 민호 형, 호중이 형, 희재, 동원이를 포함해서 예심을 함께 거친 백일 명의 친구들까지 나는 성공했다고 생각한다. 아직 부와 명예를 얻은 건 아니지만 내가 하고 싶었던 일을 할 수 있게 되었고 좋은 사람들과 행복하게 일하고 있으니까라고 밝혔다. 이찬원은 앞으로의 활동 계획에 대해 무엇보다 많은 관객들과 함께 호흡할 수 있는 공연을 많이 하고 싶다. 그리고 개인적으로는 가수로서 그리고 멀티테이너로서 성장하고 싶다. 무엇보다 뮤지컬 연기를 해보고 싶다. 하고 싶은 게 많다. 곡도 써보고 싶고 연기도 해보고 싶다고 말했다. 싱글즈에는 임영웅의 화보와 인터뷰 외에도 영탁, 이찬원 등의 화보와 인터뷰가 실렸다. 싱글즈 칠월호와 즐거운 온라인 놀이터 싱글즈 모바일에서 만나볼 수 있다. 임영웅 X 영탁 X 이찬원, 트로트 신드롬 중심에 선 세 남자. 패션 매거진 싱글즈가 가요계의 역사를 바꾼 서바이벌 프로그램 내일은 미스터 트롯의 진선미 임영웅, 영탁, 이찬원의 삼 인 삼색 화보를 공개했다. 트로트 신드롬의 중, 중심에 선 임영웅, 영탁, 이찬원은 이번 화보에서 각자의 매력을 십 분 발휘하며 다양한 룩을 완벽 소화, 여심을 사로잡는 완성도 높은 화보를 촬영했다는 후문이다. 품위 있는 트로트, 임영웅, 하고 싶은 거 다해, 발라드와 정통 트로트, 그리고 임영웅이라는 요소가 시너지를 일으켜 품위 있는 트로트를 완성, 폭발적인 인기를 누리고 있는 임영웅은 그동안 어깨를 들썩이게 하는 신나는 트로트를 주로 해왔다. 그는 단기간에 인지도를 넓히기 위해서는 신나는 트로트가 효과적이었다. 미스터 트롯에서 선보인 무대는 내가 그동안 가슴 속에만 묻어두었던 내 모습이다. 그런 의미에서 미스터 트롯이 내 꿈을 이뤄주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다. 데뷔 후 큰 인기를 얻지 못하면서 어느새 발라드 감성이 묻어나는 전통 트로트를 부르고 싶다는 꿈을 접었던 것 같다며 미스터 트롯을 통해 이룬 꿈에 대해 전했다.
또한 팬들의 반응을 바로바로 확인할 수 있는 서바이벌 프로그램에 도전하면서 자신감도 얻었다고 포문을 열며 대중들이 과연 내 음악을 좋아해 주실까에 대한 고민을 수도 없이 해왔다. 그런데 한 회, 한 회 지날수록 내 진심을 알아주시는구나라는 생각이 들면서 경연하는 동안 자신감이 많이 생겼다고 밝혔다. 한편 벌써 구독자 칠십이만 명을 돌파하면서 유튜브 채널 또한 뜨거운 반응을 얻고 있는 임영웅은 골드 버튼을 획득하는 것이 새로운 목표라고 전하며 앞으로 대중들과 기분 좋게 즐길 수 있는 곡을 선보이겠다는 활동 포부를 전했다. 세대를 아우르는 미스터트롯 이찬원, 난 성공했노라. 아버지와 외할머니의 영향으로 어렸을 때부터 트로트를 듣고 자라며 트로트 가수에 대한 꿈을 키워왔다고 전한 이찬원은 십 대, 이십 대 팬들의 전폭적인 지지를 받으며 세대를 아우르는 미스터 트롯으로 자리매김했다. 남녀노소 구분 없이 전 세대가 트로트에 반응하는 큰 변화의 축제에 함께하게 하고 있는 것이 영광이라고 전한 이찬원은 미스터 트롯을 하면서 트로트 가수에 대한 꿈을 이뤘지만 특히 사람을 얻었다. 지금 함께하고 있는 영웅이 형, 영탁이 형, 민호 형, 호중이 형, 희재, 동원이를 포함해서 예심을 함께 거친 백일 명의 친구들까지 나는 성공했다고 생각한다. 아직 부와 명예를 얻은 건 아니지만 내가 하고 싶었던 일을 할 수 있게 되었고 좋은 사람들과 행복하게 일하고 있으니까라며 미스터트롯 출연을 통해 얻은 성과에 대해 진중하게 전했다. 이찬원은 앞으로의 활동 계획에 대해 무엇보다 많은 관객들과 함께 호흡할 수 있는 공연을 많이 하고 싶다. 그리고 개인적으로는 가수로서, 그리고 멀티테이너로서 성장하고 싶다. 무엇보다 뮤지컬 연기를 해보고 싶다. 하고 싶은 게 많다. 곡도 써보고 싶고 연기도 해보고 싶고라고 밝혔다. 멀티플레이어를 꿈꾸는 영탁, 한 가지 꿈을 이뤘으니 또 다른 꿈을 꿈을 향해 서바이벌 프로그램 출연으로 한 단계 성장했다고 전한 영탁은 미스터 트롯을 통해 자존감이 커졌다. 경연을 통해 지금까지 내가 잘 걸어왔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다. 무대를 통해 대중들에게 호평을 받을 때마다 스스로에게 칭찬을 많이 했다. 데뷔 때부터 지금까지 그간의 연습이 헛되지 않았다는 생각이 들었기 때문이다. 원래 행복지수가 높은 편인데 미스터 트롯을 통해 요즘은 더 자주 행복을 느낀다며 출연 소감을 드러냈다. 특히 장민호의 익시반익식, 이찬원의 신곡 찬찬이와 참 좋은 사람을 통해 이제는 가수뿐 아니라 프로듀서로서 음악 활동 영역을 넓힌 영탁은 기회가 닿는 한 많은 선후배들과 함께 작업하고 싶다며 프로듀서로서의 포부도 전했다. 음악적으로는 올 한 해 더 해보고 싶은 게 없을 정도로 꿈을 다 이룬 것 같다고 전한 그는 기회가 된다면 연기를 배워보고 싶다. 예전부터 임창정 선배님이 나의 롤모델이다. 멀티플레이어가 되어 다양한 방송 프로그램에 출연해보고 싶다며 다양한 분야에서의 활약을 예고했다.